오늘은 이런 도전으로 말씀의 문을 엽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전혀 생소한 메시지일까요? 믿음은 사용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사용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약속은 믿음을 따라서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으로 증명하게 하십니다. 믿음을 따라 사는 것은요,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행동하는 것으로 표현돼야 합니다. 이걸 성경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믿음을 나타내는 행함이 없는 것은 사실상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으면요, 우리에게 있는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행함이 있어야만 반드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 순간부터 기도의 사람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입니다. 야고보입니다. 그가 얼마만큼 행함이 있는 믿음을 삶으로 증명했든지 그는 기도의 무릎으로 행함이 있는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동으로 표현할 수 있는 믿음, 그리고 오늘 예배 자리에 앉은 우리 모두가 이 예배가 다름 아닌 우리의 믿음을 행함으로 표현하는 증거이거든요. 예배 잘 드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도전할 때, 예배 드리러 올 때 잘 오셔야 돼요. 예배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대한 일이고 실제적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있는데, 예배를 준비하고 나오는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함이 증거돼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할 수 있는 이 인생에 관한 내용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래도 조금 어두운 그늘을 하고 있는 분들이 두 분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 예배는 모든 일의 해답인 줄 믿습니다. 예배는요, 진정으로 우리에게 있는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복을 주십니다. 얼마만큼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했는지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행함이 있는 믿음, 오늘 이제 더위가 막바지 좀 이른 것 같아요. 조금 선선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읽어 상식을 깨뜨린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제의 연장선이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할 수만 있다면 전혀 차원이 다른 오늘이 펼쳐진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 유적지를 순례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여러 교회의 현장들을 보았습니다. 특히 그리스 본토에 있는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대표적인 교회입니다. 그런데 행함이 있는 믿음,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인가를 온 세상을 향해 증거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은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행함이 있는 첫 번째 단계에 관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을 우리 소리 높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잘 들으십시오. 우리에게 어떻게 선택의 여지가 있을 정도로 예와 아니오를 구분하고 있다면 좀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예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요, 너무 부정적인 요소가 많아요. 부정적인 요소가 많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심겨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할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펼치는 중요한 과정 가운데 우리에게 긍정과 부정에 관한 내용들을 펼치도록 주신 게 아니고요, 우리에겐 긍정을 붙잡고 긍정으로 인생을 살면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름 아닌 아멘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할 때 빈번하게 우리 사용하잖아요. 아멘이 도대체 뭘까? 저는요, 좀 설교자로서의 가끔씩 시험이 들 뻔한 때가 있어요. 우리가 아멘이 뭘까? 아멘이. 여러분, 아멘을 우리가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니거든요. 아멘이 도대체 뭘까? 아멘은요, 실제적으로 구약의 원문인 히브리어도 그리고 신약의 원문인 헬라어도 똑같습니다. 그 의미가 진실로라는 뜻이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그러니까 진실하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동의할 때 아멘으로 화답하는 믿음의 언어가 바로 우리에게 그대로 삶으로 적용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멘이라고 하는 믿음의 언어가 있다면요, 하나님이 얼마만큼 전능자이시고 하나님이 얼마만큼 진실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얼마만큼 세상과는 차원이 다른 분이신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멘은 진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할 때 화답하는 믿음의 언어입니다. 왜 우리는 대표 기도자가 기도하는데 아멘 할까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는 이와 같은 중요한 믿음의 반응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 하는 것은 진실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는 중요한 믿음이 담겨 있다는 사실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아멘은 진실하신 하나님의 법에 담긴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도 긍정의 의미로 화답하는 믿음의 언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저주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정이라고 하는 이 반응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는 긍정이 있다면 부정은 이미 지워진 줄 믿어야 합니다. 아멘하는 예배자들이여, 우리에겐 부정은 이미 지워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은 소홀하게 생각하니까 오늘 우리가 아멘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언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감이 충만해지지 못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만큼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느냐. 우리로 할 수 없는 일이 우리 앞에 계속해서 펼쳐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든지 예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가능한 일들이 많은 세상이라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에 우리는 불가능한 모든 현실들을 가능으로 바꿔주시기 위해 말씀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별칭이 붙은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행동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믿음의 사람 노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개인의 종말을 맞이하면 영원한 생명을 누릴, 그리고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천국으로 옮겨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노아를 만나면 통성명해야 될 거예요.
우린 정말 노아의 믿음을 본받아야 돼요. 노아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 믿음을 따라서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특별히 노아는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전수받게 합니다. 성경은 읽는 것만으로도 능력이 나타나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소리 높여 읽고 말씀을 받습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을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노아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에는요, 쉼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혼이 쉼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반쪽만 이해하신 겁니다. 우리가 영혼의 쉼을 얻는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육체도 쉼을 얻습니다. 하나님 앞에 쉼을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치유의 능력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의 영혼이 치유를 받습니다. 부정은 이미 사라졌어야 돼요. 긍정, 그리고 감사, 불가능이 아닌 가능. 실제적으로 우리에게서 영원히 치유받는 순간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치유받습니다. 저는 오늘 새벽 여기서 엎드리는데 기대가 가요. 1부, 2부, 3부 예배를 통해서 누가 영혼의 치료를 받고 누가 육신의 치료를 받을까? 오늘 3부 예배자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만큼 믿음에 관한 모범을 우리에게 세워줬는지 모릅니다. 노아라고 하는 이름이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위로입니다. 노아는 항상 하나님 앞에 행동하는 믿음을 표현하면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오늘 이 3부 예배자들이 이곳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라고 하는 것을 성경적으로 좀 이해해 봅시다. 위로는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를 떠나가게 될 때 하나님, 내가 가진 삶의 모든 문제 이미 해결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삶의 현장으로 파송받아야 돼요. 그런데 위로가, 하나님의 위로가 노아에게 임하였는데 온 인류를 향해 노아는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 믿음의 증거자가 됐습니다. 오늘 본문이 히브리서 11장 7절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지 모릅니다. 아담의 10대 손인 노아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행동으로 그 믿음을 표현하면서 얼마만큼 중요한 역사의 획을 그었는지 모릅니다. 먼저 노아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오늘 찬송을 몇 곡이나 하셨습니까?
오늘 신세대들은요, 찬송할 때 입 꾹 닫고 있으면 견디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한국의 역사 가운데 입을 열게 된 이와 같은 아름다운 축복의 도구가 됐는데 요즘 바뀌고 있다는 이 슬픈 현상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여, 입을 열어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찬송할 땐 입을 여세요. 입을 여셔서 이곳 찬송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연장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찬송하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렇다면 노아가 왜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을 수 있었을까? 성경을 연구하다가 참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신 이런 역사에 대한 증거들을 보게 되는데, 노아가 살던 시대에는 비가 내렸을까요? 안 내렸을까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오셨네. 노아가 살던 시대에는 비가 하늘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한 번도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을 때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본 적이 없습니다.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홍수에 대한 경고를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노아가 살던 시대에는 땅에 안개만 자욱했습니다. 그래도 땅의 식물들, 생명체들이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닮은 존재, 하나님을 대표하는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사람들이 악을 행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노아 외의 모든 사람들이 악을 행하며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경고하셨는데 홍수로 심판하실 것을 계획하시고 노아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창세기 6장 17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무서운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노아가 살던 시대에 비극적인 두 개의 홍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하나는 악의 홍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닮은 존재로 지으셨음을 믿습니까? 괜히 부모님 원망하지 마세요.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닮은 존재로 만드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담 이후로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합니다. 노아가 살던 시대에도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악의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선한 일을 행하도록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더불어 사는 이 세상에 선의 홍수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조차 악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악에서 분리되지 못한 채 살아가는 이 시대를 향해 벌써 하나님은 노아 시대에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이 인류의 슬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 시대의 심판의 홍수를 계획하셨습니다. 악의 홍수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에게 심판의 홍수를 내리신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11절은 당시의 정황을 이렇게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아멘. 여러분, 한국교회의 선구자 역할을 했던 박윤선 박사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싱싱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부패되면 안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이 싱싱해져야 이 땅의 부패를 막아낼 수 있는, 예수님이 그렇게 강조하셨던 땅의 소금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도하기를 너무 소홀히 하고 사는 시대를 맞이했어요. 별로 중요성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계속적으로 이 땅에 생명체가 있는 동안 유효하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땅에 죄가 가득한 때에 하나님이 노아를 소개하는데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교회 울타리만 넘어서 보십시오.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든지 우리에게 말씀하시든지 우리는 은혜 입은 자로 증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다고 말합니다. 죄와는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나님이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해서 경고를 받았는데 그것이 노아가 가진 믿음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좀 뒤집어 놓고 보면 이런 해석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의 현재는 불투명하고 고통스럽지만 보이지 않는 영광스러운 미래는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노아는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방주에 대해서 많이 듣습니다만 방주는 홍수 때에 유일하게 생명체가 살아남도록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신 배입니다. 이 방주에 대해 성경이 증거하는데 방주는 테바입니다. 테바.
구약의 원문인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상자를 의미합니다. 거대한 배입니다. 농구장 20개를 합해놓은 크기의 방대한 배인데 무려 43,000톤이나 됩니다. 생명체 17,600여 종의 암수 한 쌍씩을 모두 들여보내도 3분의 1만 차지할 수 있는 거대한 배입니다. 이 방주를 하나님이 노아에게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방주를 지으면서 하나님이 얼마만큼 방대하게 짓게 하셨을까? 지금 미국의 켄터키주의 윌리엄스타운에 가면 방주의 실제 모형이 건조되어 있습니다. 방대합니다. 가까이 가면요, 이 방주라고 하는 배가 얼마만큼 거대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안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생명체를 보존하도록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는데 방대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도 이곳에 부분만을 차지할 만큼, 이곳에 노아에게 명령하셔서 들어가게 한 동물들의 울음소리, 새 노래소리, 그리고 각종 짐승들에 관한 모형이 모두 다 만들어져 있고 그곳에서 동물의 울음소리, 노래소리가 들려오는 곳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곳에서 깨닫습니다. 지금 미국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가 켄터키 주에 있는 이 방주의 실제 모형으로 건축된 이곳에 가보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좁은 땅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실감이 나는, 현실적으로 너무나 많은 갭을 느낄 수 있는 그 대륙에 지금 방주의 모형이 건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믿습니까? 성경은 허구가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데 방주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방주는 가장 안전한 구조를 가진 배입니다. 누가 설계하셨지요? 하나님이 설계하셨습니다. 또한 방주는 방향을 조정하는 키가 없는 배입니다. 누가 방향을 조정하시지요? 하나님이 방향을 조정하십니다. 여러분을 도전합니다. 우리 자신을 누가 만드셨지요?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누가 설계하셨지요? 하나님이 설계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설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에 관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습니다. 건강이 좀 안 좋아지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3부 예배는 한 번도 아멘으로 화답을 안 하시네요. 여러분, 건강이 좀 안 좋으시면 새벽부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설계하셨어요. 하나님이 설계하셨으니 사람이 모를 수밖에 없게요. 최선을 다해 안다고 하지만 모르는 것이 부지기수입니다. 저는 오늘 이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1부, 2부, 3부 예배에 하나님이 설계하신 우리 교회 성도들, 예배자들이 하나님이 설계하시고 지으셨기 때문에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강력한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예배 시간마다 우리를 만져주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방주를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 키 핸들이 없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조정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조정하니까 힘들어요. 예배 오시기 힘든 분들 계시지요? 어떻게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이 꿰뚫어 보실까? 아니요. 예배가 힘들면 오늘 말씀을 잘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조정해 가시면 그 목적한 바는 영광스러운 결과물들이 쏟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밀을 전수받게 하는 시간인데 그냥 한 시간 보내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비밀을 전수받을 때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조정하시고 목적한 바까지 데려다 주시면 이곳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다는 약속이 바로 방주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우리가 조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노아의 방주 이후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준비하시다가 모세의 부모가 더 이상 애굽의 압제 아래서 견딜 수 없어서 석 달밖에 되지 않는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태웁니다. 그리고 나일강가에 그저 띄워 보냅니다. 그 갈대 상자가 테바입니다. 방주와 똑같은 나라입니다. 그 갈대 상자에도 방향을 움직일 수 있는 핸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가장 유력한 자 바로의 공주 앞에 도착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예배가요, 그냥 계속해서 주일마다 드리는 한편 똑같은 예배가 아니고 우리의 인생을 가장 영광스러운 곳에 도착하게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내 인생의 방향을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노아는요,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됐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될 메시지는 의의 상속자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의 상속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인이라, 의롭다 칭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창세기 6장 22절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증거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자, 상속자, 신약시대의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 나에게 재산을 물려주거나 법적인 지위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의의 상속자는 죽음으로 인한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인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의의 상속자가 됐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노아가 의의 상속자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요, 보이지 않는 미래를 약속받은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분명한 증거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육신의 건강한 상태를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강건한 미래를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일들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가는 곳곳마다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어느 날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실 때 예배당 저 구석에, 죄송해요, 지금 여러 당신을 지목하고 있는 건 아닌데 손이 오그라든 사람입니다. 손 마른 자, 손 마른 자, 손이 마비돼서 손이 오그라든 자입니다. 너무 부끄러워서 숨긴 채 저 구석에 맨 뒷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불러 일으켜 세웁니다. 그는 부끄러운 오른손 하나를 감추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어서서 중앙으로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그 손이 오그라든 자는요, 앞자리에 앉고 싶었습니다. 중앙에 앉고 싶었습니다. 사람들 앞에 마음껏 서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끄러운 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일으켜 세워서 중앙으로 맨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내 손을 내밀라라고 말씀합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거든 행동으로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그 부끄러운 손 내밀라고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 NIV 버전은 stretch out your hand. 두 손이 아니고 한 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어나면 무의식적으로 손을 뻗지 않습니까? 이것을 스트레칭이라고 합니다. 작은 믿음의 행동들이 나타날 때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행동으로 표현하는 믿음을 통해서 증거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으면 부끄러워 숨겼을까요? 내밀었습니다. 그 내미는 순간 회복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 실제적으로 우리를 할 수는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이 약속을 삼부 예배자들이 빠짐없이 받으시고 삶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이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증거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